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놀라운 실화입니다. 칠십이 세인 김영철 할아버지는 평생 건강하게 살아오셨던 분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극심한 복통으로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 진단 결과는 담석. 그것도 엄지손가락만 한 크기였어요. 하지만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증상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식사 후 갑자기 찾아오는 명치 통증, 어깨와 등으로 퍼지는 묵직한 아픔, 소화가 안 되고 속이 더부룩한 느낌. 육십팔 세인 박순례 할머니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처음엔 체한 줄 알았어요. 그런데 통증이 점점 심해지더라고요.
할머니의 말씀처럼 담석 초기 증상은 단순 소화 불량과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더욱 위험한 거예요. 담석은 조용한 침묵의 병이라고 불립니다. 증상이 나타날 때는 이미 상당히 진행된 상태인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왜 어떤 사람은 담석이 생기고 어떤 사람은 평생 괜찮을까요? 이정훈 씨, 오십오 세의 경우를 보시죠. 직장인으로 삼십 년을 일했습니다. 매일 야근, 불규칙한 식사, 스트레스. 어느 날 갑자기 응급실에 실려갔어요. 담석이 담관을 막아서 황달까지 온 상태였습니다. 의사가 말했죠. 하루만 늦었어도 위험했을 겁니다. 과연 이정훈 씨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병원 소화기내과 김태준 교수입니다. 이십 년 넘게 담석 환자들을 치료해 왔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담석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놀라운 사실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우리나라 사십 세 이상 성인 열 명 중 한 명이 담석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자신이 담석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릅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 숫자가 해마다 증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담석은 왜 생길까요? 담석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담즙의 불균형입니다. 우리 몸의 담낭은 담즙을 저장하고 농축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담즙 성분의 균형이 깨지면 돌처럼 굳어지는 거예요. 특히 콜레스테롤 담석이 가장 흔합니다. 콜레스테롤이 과도하게 많아지거나 담즙산이 부족해지면 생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단순히 기름진 음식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담석 위험을 높이는 요인들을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 급격한 체중 변화입니다. 다이어트로 급속히 살을 빼거나 반대로 급격히 살이 찔 때 위험해집니다.
최근 들어 중장년층에서 급격한 다이어트가 유행하고 있죠. 하지만 이것이 오히려 담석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두 번째, 식사 패턴입니다. 불규칙한 식사, 특히 아침 식사를 거르는 습관이 위험합니다. 담낭은 식사를 하면 수축해서 담즙을 배출합니다. 식사를 거르면 담즙이 정체되면서 농축돼요. 이때 담석이 형성되기 쉬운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세 번째, 호르몬의 변화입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임신, 폐경 등으로 인한 호르몬 변화가 영향을 미칩니다. 에스트로겐이 담즙 내 콜레스테롤 농도를 높이거든요. 네 번째, 유전적 요인입니다. 가족 중에 담석 환자가 있다면 위험도가 이 삼 배 높아집니다. 다섯 번째, 당뇨병과 대사증후군입니다. 혈당 조절이 안 되면 담즙 성분에도 변화가 생깁니다. 담석의 증상은 매우 다양합니다. 가장 전형적인 증상은 담석 발작이라고 불리는 극심한 복통입니다. 주로 명치나 오른쪽 윗배에서 시작됩니다. 통증이 오른쪽 어깨나 등 쪽으로 뻗치기도 해요. 이 통증은 보통 삼십 분에서 몇 시간 지속됩니다. 식사 후, 특히 기름진 음식을 먹은 후에 잘 나타나죠. 하지만 모든 담석 환자가 이런 증상을 보이는 건 아닙니다. 무증상 담석이라고 해서 아무런 증상 없이 지내는 경우도 많아요. 이런 경우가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증상이 없어서 방치하다가 합병증이 생기는 거거든요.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담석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핵심 비밀. 그것은 바로 담즙의 흐름입니다. 담즙이 원활하게 흘러야 담석이 생기지 않아요. 담즙의 흐름을 개선하는 것. 이것이 바로 담석 예방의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담즙의 흐름을 개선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방법은 규칙적인 식사 패턴입니다. 하루 세 끼를 정해진 시간에 드세요. 아침 식사는 절대 거르지 마시고요. 담낭이 규칙적으로 수축하도록 도와줍니다. 두 번째는 적절한 수분 섭취입니다. 하루 여덟 잔 이상의 물을 드시는 게 좋아요. 담즙이 농축되는 것을 방지해 줍니다. 세 번째는 적정 체중 유지입니다. 급격한 다이어트나 요요 현상을 피하세요. 한 달에 일, 이 킬로그램 정도의 서서히 체중을 조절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담석 예방을 위한 식이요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게요. 많은 분들이 기름진 음식만 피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는데요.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적당한 양의 건강한 지방은 필요해요. 담낭의 수축을 자극해서 담즙이 정체되지 않도록 도와주거든요. 추천하는 식품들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생선류입니다. 고등어, 삼치, 연어 등이 좋아요. 둘째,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와 과일입니다.
양배추, 브로콜리, 사과, 배 등을 드세요. 셋째, 통곡물류입니다. 현미, 귀리, 보리 등이 도움이 됩니다. 넷째, 견과류입니다. 아몬드, 호두, 땅콩 등을 적당량 드시면 좋아요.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들도 있습니다. 과도한 포화지방이 들어간 음식, 튀김, 전, 삼겹살 등은 줄이세요. 정제된 설탕이 많은 음식도 피하시고요. 탄산음료, 과자, 케이크 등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담석 예방을 위한 생활습관 개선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하루 삼십 분씩 걷기 운동만으로도 충분해요. 운동은 담낭의 운동성을 개선시켜 줍니다. 또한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되죠. 두 번째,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는 소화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담즙 분비에도 영향을 미치고요. 명상, 요가, 취미 활동 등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세 번째, 충분한 수면입니다. 하루 일곱, 여덟 시간의 숙면이 필요해요. 수면 부족은 호르몬 균형을 깨뜨립니다. 네 번째, 금연과 금주입니다. 술과 담배는 담석 위험을 높입니다. 특히 과도한 음주는 담즙 성분을 변화시켜요. 이제 실제 환자 사례를 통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김영철 할아버지 이야기부터 시작할게요. 칠십이 세의 김 할아버지는 평생 건강하게 지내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극심한 복통이 찾아왔어요. 응급실에서 검사한 결과 엄지손가락만 한 담석이 발견됐습니다. 할아버지는 충격을 받으셨죠. 어떻게 이런 큰 돌이 내 몸에 있었을까? 자세히 들어보니 원인이 있었습니다. 은퇴 후 활동량이 급격히 줄었고요. 식사 시간도 불규칙해졌습니다. 특히 아침을 자주 거르셨더라고요.
젊을 때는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아침을 챙겨 먹었는데 은퇴하고 나서는 늦잠 자는 재미에 아침을 건너뛰곤 했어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갑작스러운 생활 패턴의 변화가 담석의 원인이 된 거예요. 하지만 할아버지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의사의 조언에 따라 생활 습관을 바꾸셨어요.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가벼운 아침 식사를 하시고요. 하루 삼십 분씩 동네 한 바퀴 산책을 시작하셨습니다. 식사도 하루 세 끼 규칙적으로 드시게 됐고요. 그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삼 개월 후 검사에서 담석의 크기가 현저히 줄어든 걸 확인했어요. 육 개월 후에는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가 됐습니다.
이제 통증도 없고 소화도 훨씬 잘 되네요.
할아버지의 밝은 웃음을 보니 정말 뿌듯했습니다.
박순례 할머니의 경우는 또 다릅니다. 육십팔 세의 박 할머니는 당뇨를 앓고 계셨어요. 혈당 관리를 위해 식사량을 극단적으로 줄이셨습니다. 하루에 한 끼만 드시는 날도 많았고요.
살을 빼야 당뇨가 좋아진다고 해서.
하지만 이런 극단적인 식이조절이 오히려 문제가 됐습니다. 담즙이 정체되면서 담석이 형성된 거죠. 처음에는 단순한 소화불량으로 생각하셨어요.
나이가 들어서 소화가 안 되나 보다.
하지만 통증이 점점 심해졌습니다. 명치가 콕콕 쑤시고 등과 어깨까지 아프더라고요. 병원에서 검사한 결과 여러 개의 작은 담석이 발견됐습니다. 할머니는 걱정이 많으셨어요.
수술해야 하는 건 아닐까요?
다행히 크기가 작아서 관리로 조절이 가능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식사 패턴의 개선이었어요. 극단적인 다이어트 대신 균형 잡힌 식사를 권했습니다. 하루 세 끼를 소량씩 나누어 드시도록 했고요. 당뇨 관리도 함께 병행했습니다. 혈당이 안정되니까 담즙 성분도 개선됐어요. 꾸준한 관리 끝에 할머니의 담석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제 속도 편하고 당뇨 수치도 좋아졌어요. 할머니의 경우는 당뇨와 담석의 연관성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정훈 씨의 이야기입니다. 오십오 세의 직장인으로 삼십 년간 야근에 시달렸어요. 스트레스와 불규칙한 식사가 일상이었죠. 회사에서 살다시피 했어요. 집에 가면 씻고 잠만 자고, 점심은 항상 급하게 먹고 저녁은 술자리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주말에는 몰아서 과식하는 패턴이 반복됐고요. 이런 생활이 이십 년 넘게 계속됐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극심한 복통이 찾아왔어요. 응급실에 실려가서 검사한 결과 담석이 담관을 막은 상태였습니다. 황달까지 와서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하루만 늦었어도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응급시술로 담석을 제거했지만 근본적인 해결이 필요했습니다. 이정훈 씨는 이번 일을 계기로 생활을 완전히 바꿨어요. 회사에서도 업무량을 조절하고 야근을 줄였습니다. 식사 시간을 정해놓고 규칙적으로 드시기 시작했고요. 술자리도 크게 줄이셨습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게 의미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 운동도 시작하셨어요. 주말마다 등산을 다니시며 몸과 마음을 달래셨죠. 일 년 후 이정훈 씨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습니다. 체중도 십 킬로그램 정도 줄었고 얼굴색도 좋아졌어요. 정기검진에서도 담석 재발 징후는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제 진짜 건강하게 사는 게 뭔지 알 것 같아요.
이제 여러분이 꼭 알아두셔야 할 위험 신호들을 알려드릴게요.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첫 번째, 지속되는 복통입니다. 삼십 분 이상 계속되는 명치 통증이 있다면 의심해 보세요. 특히 진통제를 먹어도 호전되지 않는 경우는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두 번째, 황달 증상입니다. 눈 흰자위나 피부가 노랗게 변하는 것. 이는 담석이 담관을 막았을 때 나타나는 위험한 신호입니다. 세 번째, 발열과 오한입니다. 복통과 함께 열이 나고 오한이 든다면 담관염의 가능성이 있어요. 이는 응급 상황입니다. 네 번째, 소변색 변화입니다. 소변이 진한 갈색이나 콜라색으로 변한다면 담즙이 혈액으로 역류한 신호일 수 있어요. 다섯 번째, 대변색 변화입니다. 대변이 회백색이나 점토색으로 변한다면 담즙 배출에 문제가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증상들이 하나라도 나타나면 절대 참지 마세요. 즉시 응급실로 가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담석 치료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크기와 위치, 증상에 따라 치료법이 달라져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복강경 담낭절제술입니다. 작은 구멍 몇 개를 뚫어서 담낭을 제거하는 수술이에요. 과거에 비해 흉터도 적고 회복도 빠릅니다. 하지만 수술이 부담스러운 분들을 위한 다른 방법들도 있어요. 체외 충격 파쇄석술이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몸 밖에서 충격파를 가해 담석을 부수는 치료법이에요. 단 모든 경우에 적용되는 건 아닙니다. 약물 치료도 가능한 경우가 있어요. 우르소데옥시콜산이라는 약물을 사용하는데요. 콜레스테롤 담석의 경우에만 효과가 있습니다. 치료 기간이 길고 재발 가능성이 있다는 단점이 있어요. 최근에는 내시경적 치료법도 많이 발달했습니다. 이알씨피라는 검사를 통해 담석을 제거하기도 해요. 특히 담관 내 담석의 경우에 유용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예방입니다. 올바른 생활 습관으로 담석을 예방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에요. 여러분, 지금까지 담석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봤습니다. 처음에는 무섭고 걱정스러우셨을 텐데요. 하지만 이제 안심하셔도 됩니다. 담석은 충분히 예방 가능한 질병입니다. 그리고 관리도 어렵지 않아요. 김영철 할아버지처럼 생활 습관만 바꿔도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어요. 규칙적인 식사, 적당한 운동, 충분한 수분 섭취. 이 세 가지만 지키셔도 담석 위험은 크게 줄어듭니다. 박순례 할머니처럼 당뇨가 있으시더라도 포기하지 마세요. 오히려 더 세심한 관리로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어요. 이정훈 씨처럼 바쁜 직장인이시라도 방법은 있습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아침 한 끼만 제대로 챙겨 드셔도 큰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아침에 모든 걸 바꾸려 하지 마세요. 한 가지씩 천천히 습관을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건강한 내일을 위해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의 담낭도 분명 고마워할 거예요. 오늘 전해드린 이야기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담석은 더 이상 두려워할 질병이 아닙니다. 올바른 지식과 생활 습관으로 충분히 예방할 수 있어요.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것들부터 시작해 보세요. 내일 아침 조금 일찍 일어나서 따뜻한 아침 식사를 드셔보세요. 물 한 잔 더 드시는 것도 좋은 시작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산책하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건강한 식재료로 요리하는 재미도 찾아보시고요. 작은 변화가 모여서 큰 건강을 만듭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그리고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전문의와 상담받으세요. 정기검진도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